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이메일 남기고 몽산 받으러 가세요. 알림 설정은 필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러분들이 그렇게 노래를 잘 만든다는 쌍둥이들 맞아요?
네.
뭐든지 다 노래로 만들어버려요?
네.
진짜예요?
네.
아니, 작사 작곡을 그렇게 잘해? 그럼 노래 한번 해보실래요? 만든 노래 한번 들려주세요.
그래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기분 좋아요. 사랑해요.
우와, 이건 제목이 뭐예요?
아, 사랑해요.
아, 사랑해요야?
좋아요. 사랑해요.
아, 좋아해요, 사랑해요야?
아.
노래 정말 좋다. 저 뚜지 선생님,
네?
그럼 이번에 아빠로 노래 한번 만들어 주실래요?
네.
네.
아빠는 좋아. 아빠는 좋아. 아빠는 좋아. 아빠는 사랑해. 아빠는 사랑해. 아빠는 하트야. 아빠는 좋아해.
아, 와, 이거 제목이 뭐예요?
아빠 좋아해.
아빠 좋아해? 뚜아 선생님. 그러면 우리 뚜아뚜지 유튜브 구독송 만들어줄 수 있나요?
네.
진짜요?
네.
아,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하트 보내줄 수 없어요. 구독만 보내줄 수 있어요. 구독자는 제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은 좋아요. 뿅뿅뿅뿅. 구독자는 멋있어요. 구독자는 예뻐요. 뿅뿅뿅뿅뿅.
아, 그게 구독송이에요?
네.
와, 짱이다. 와, 뚜아 보니까 뮤지컬 잘하겠다. 어? 어? 뚜아야. 뮤지컬이 뭐냐면 노래를 하면서 연기하는 게 뮤지컬이거든. 뚜아가 보니까 뮤지컬에 소질이 있어.
난 널 안 좋아하는 걸 많았어. 넌 라면도 먹고 밥도 먹고 라면도 먹어.
뭐야 그게? <laughs> 알았어, 미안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죄송해요.
뭐야 이거?
죄송해요. 무시해서 죄송합니다. 알았어.
난 자두가 똥이죠.
뭐야, 그게.
뭐라고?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뭐라고? 이거 원래 잘하는 거거든.
아, 그래요?